자, 페이지 몇 쪽이냐면 93쪽에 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2차 방정식의 기본형 알고 가야 돼? 안 알고 가야 돼? 알고 가야겠죠. 2차 방정식 기본형 시작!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A가 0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꼴이 돼야지 x제곱하고 등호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기역 맞아요, 안 맞아요? 자, 기역 왼쪽 전개해보자. 시작! X제곱 싸라락 얼마? 마이너스 4x. 이거 전개 아직도 헷갈리는 사람 있더라고. 플러스 제곱하면 얼마? 4는 x제곱 플러스 6이죠. 얘 넘어가면 사라지잖아, x제곱이. 그럼 2차식이 아닌 거잖아. 그 다음에 2번은 전개해보자. 왼쪽 시작! 2x제곱 플러스 2x는 뭐가 돼? x제곱 플러스 2x잖아. 얘 넘어가도 x제곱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져.
X제곱 안 사라지고 등호 있으면 2차 방정식인 거거든. 그럼 얘 맞죠? 니은이에요. 자, 디귿 봅시다. 디귿. 자, 전개해보자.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3이라 했죠?
네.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이라 써있죠? 얘 전개하면 x제곱 내항 1x 외항 3x 더하면 4x 플러스 3이죠? 얘 넘어가면 사라지잖아.
네.
그럼 2차 방정식이 아닌 거지.
네.
맞아요? 그럼 얘 아닌 거고. 리을이요. 자, 얘 몇 분의 3분의 x 곱하기 x 마이너스 1은 2분의 x 곱하기 x 마이너스 1이라고 써있죠? 얼마 곱할 거예요? 분모 있는 거 싫은데? 6. 그럼 여기도 6, 얘도 6. 항 하나의 항으로 보는 거거든. 약분하면 2가 되지. 약분하면 3이지. 얘 곱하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2x는 얘 곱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사라질까? x제곱이? 사라져요? 안 사라지잖아. 안 사라지지. <laughs> 막 지나가면서 막 저렇게 밤에 짜증나게 밤에 저렇게 하고 다니면 너네는 안 돼.
네.
자, 이렇게 하면 x제곱 안 사라지니까 2차 방정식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는 거 몇 번?
3번.
3번에 있죠. 하기 전에요. 너네가 문제점이 뭐였냐면 나는 당연히 곱셈 공식을 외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닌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자, 봅시다. 한 번만 곱셈 공식 정리하고 가실게요. 자, 곱셈 공식은 괄호를 없애는 거야. 뭘 없애는 거야?
괄호.
한 번만 정리하고 갈게요. 이거 안 외우면 안 돼요. 고등학교 거까지 다 넘겨줄 거다 이렇게 하면 저번에 바깥에서 외웠던 거 기억나죠? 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은 시작! A 제곱 플러스 싸라라 2ab 플러스 b제곱. 맞아? 앞대가리 제곱 싸라라 뒷대가리 제곱 하자고 했었지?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시작! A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면 플러스지 마이너스 아니에요? 플러스 b제곱. 자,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무슨 공식이에요? 그러면 합차 공식일 때는 앞에 끼리 곱하고 뒤에 끼리 곱하라고 했잖아. 그럼 뭐가 돼? 시작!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나 아직도 헷갈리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는요. 시작. X제곱 플러스 ax bx 더하는 거잖아. 그래서 a 플러스 b 곱하기 x 플러스 ab였죠. 자, 하나 ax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d는요. 시작. 제곱 플러스 ad 플러스 bc 곱하기 x 플러스 bd. Acx 제곱 내항 bcx adx 더해서 ad 플러스 bcx 후항끼리 곱해서 bd 이렇게 되는 거. 또 내가 고등학교 거 알려줬었지. 자, 뭐 있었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은 시작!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 이걸 왜 알려주냐? 나오거든. 얼른 앉아. 앉아. 고개를 숙여서 간다. 자, 그럼 얘를 뭐 했냐면 원래는 치환하는 거야. 이건 내가 고등학교 공식이라고 먼저 외우라 했었잖아. 근데 만약에 고등학교 공식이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치환해야 돼. A, B, A 플러스 B를 A로 치환하는 거야. 뭐로 치환해? A. 그럼 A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이지. 가로 없애버리랬지. 시작. A 제곱 플러스 2AC 플러스 C 제곱이지. 근데 A 우리가 만든 거였잖아. 얘가 답이라고 하면 돼, 안 돼? 이렇게 있으면 돼, 안 돼? 얘가 얘라고 할 수 있어? 여기 대문자 A 있었어? 만들어준 거지. 그럼 또 얘 대문자 A 대신에 누구 써야 돼? A 플러스 B를 넣어야겠지. 그럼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B 곱하기 C 플러스 C 제곱이지. 전개해보자. 시작. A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2C를 곱하는 거다. 선생님 무슨 C라고? 장C. 2C 곱하래. 곱하면 2AC 플러스 2BC. 무서워. 무서워. 월요일인데. 자, 이거 전개해보자. 그럼 얘는 이렇게 써있었지. 근데 얘 전개해보자. 얘 전개 아까 내가 지워버렸네. 보여주려고. 대문자 A 없어진다는 거 보여주려고. 얘 전개하면 뭐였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를. 왜 이 CA라고 안 됐지? 문자의 순환처럼. A 다음에 뭐야? B, B 다음에 뭐야? C, C 다음에 우리는 A가 오는 것처럼 그 고등학교 때는 문자가 순환하는 것처럼 보여서 AC를 안 하고 CA라 하거든. 많이 쓰니까. 이렇게 되거든. 그럼 봐봐. A제곱 있었지. B제곱 있지. C제곱 있지. 맞아? 2AB 있지. 2BC 있지. 2CA 있어요? 없어요? 다 있네. 그러니까 외워버리는 게 더 빨라? 치환할래?
외울래? 치환할래? 머리가 나쁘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고 안 외우면. 맞아? 그치. 머리가 좋으면 한 개 끝나겠지. 외워버리는 게 낫겠다. 그치? 이거 외우라고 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하나 더 곱셈 공식. X 플러스 x분의 1의 전체 제곱은 시작. X제곱 싸라라 하면 플러스 2야. 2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이니까 약분돼서 2야. 싸라락이. 그 다음에 뒤에 제곱은 x제곱분의 1. 곱셈 공식 한 번 더 정리하고 있어, 아진아. 자, x 마이너스 x분의 1의 토요일 때문에 그런 거야, 아진아. 얘 전개하면 뭐가 돼? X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x제곱분의 1이야. 얘 제곱하면 플러스 되니까. 자, x 플러스 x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x분의 1은 시작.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나 곱셈 공식 나올 거 다 해놨다. 중학교 때 나오는 거 다 했어. 거기서 더 고등학교 것도 나올 수 있겠지만 요거까지는 외워줘야 되는 거야? 외웠을까? 안 외웠겠지. 외웠어, 안 외웠어?
외웠어요.
자, 그러면 얘 뭐 이거 맞을까?
아니요.
왜? 뭐 해야 돼? 유리화해야지. 분모에 무리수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여기다가 얼마 곱해야 돼요?
루트 3.
분모 분자에 루트 3 곱하는 거 맞죠? 얼마 곱해요? 루트 3, 루트 3. 그럼 몇 분의? 3분의 루트 3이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얼마 곱해야 돼요?
루트 3 플러스 1.
뭐라고요?
루트 3.
루트 3이지. 에이, 왜 이래. 루트 3 곱하는 거야. 뭐 곱하는 거야? 루트 3 곱하는 거야? 맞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루트 3 곱하는 거지?
아니요.
왜? 얘 곱해봐. 3이잖아. 얘 곱하면 루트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져.
이럴 때 덧셈 뺄셈일 때 나이트 낚이면 안 돼. 뭐가 돼야 돼? 플러스 1을 곱해야죠. 루트 3 플러스 1을. 그러면 이거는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끼리 곱하고 뒤에 끼리 곱하자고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럼 몇 분의? 2분의. 합차 공식 루트 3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네.
이해됐어? 그래서 곱셈 공식을 꼭 외워줘야 돼, 안 외워줘야 돼? 외워줘야 돼. 자, 그러면 이건 곱셈 공식이고 변형 공식도 외워야 된댔지. 자, 변형 공식도 한번 가자. 변형 공식은 완전 제곱식을 가지고 덧셈 뺄셈을 이용하는 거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하고 싶어요. 시 플러스가 있어요. 시작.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그렇죠. 얘 싸라락이 없잖아. 그럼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2AB. 근데 내가 보니까 얘를 계산하고 싶은데 빼기가 있어. A 빼기 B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A 빼기 B를 우선 쓰겠지. 근데 이렇게 썼는데 같아?
아니요.
같으려면 뭐 해줘야 돼? 제곱을 해줘야지 왠지 같아질 것 같지? 생각을 하자고. 그럼 A제곱 맞고 B제곱 맞는데 싸라락이 뭐야? 마이너스 2AB인데 있어?
아니요.
뭐 해주자? 더해서 없애버리자. 어때? 이렇게 되는 거? 근데 보니까 저번 주 토요일 날 보강하는데 모르더라.
네? 웃을 일이야?
아니요.
그래서 너네들 잘못하면 토요일 날도 나오게 생겼어. 무섭지? 자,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야. 근데 나와 있는 게 a 빼기 b야. a 빼기 b. 이렇게 하는데 같을까? 얘는 제곱인데 없잖아. 그럼 뭐 해줘야 돼? 얘도 제곱을 하겠지. 얘 싸라락이 뭐야? 2ab인데 얘 싸라락이 뭐야? 마이너스 2ab지. 근데 마이너스 2ab가 플러스 2ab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 해줘야지 플러스 2ab가 될까? 플러스 4ab를 해줘야겠지. 편해요. 그치?
네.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하고 싶지. 근데 a 플러스 b가 있대. 뭐 해줘야 돼? 전체? 제곱을 하지. 근데 얘는 싸라락 마이너스 2ab가 목적이지. 근데 얘는 플러스 2ab지. 어떻게 해줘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4ab. 진짜 이거 맞아?
네.
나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을 하고 싶어. 근데 나와 있는 게 x 플러스 x분의 1이야. 그럼 뭐 해야 돼? 같아?
아니요.
전체 제곱을 해야지 왠지 같아지겠지.
네.
내 싸라락이 뭐야? 플러스 2지. 있어?
아니요.
뭐 해줘야 돼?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2를 해주겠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인데 x 마이너스 x분의 1이 있어. 뭐 할까?
전체
또 전체 제곱을 하겠지. 내 싸라락이 뭐야?
마이너스.
있어?
아니요.
마이너스 2 없애야지. 그럼 뭐 해야 돼?
네.
플러스 2를 해야 되겠네. 나 지금 변형공식 다 하고 있는 거야. 자, x 플러스 x분의 1의 전체 제곱을 하고 싶어. 근데 나와 있는 게 x 마이너스 x분의 1이래. 뭐 할까? 또 전체 제곱을 하겠지. 덧셈 뺄셈. 그럼 얘 싸라락이 플러스 2인데 얘 싸라락이 마이너스 2지. 아! 잠이 오냐고. 잠이 와? 잠이 와? 왜 어쨌을까? 그치? 얘 얼마요? 마이너스? 플러스 4를 해야지. 마이너스 2가 플러스 2가 되려면 됐어 안 됐어? x 마이너스 x분의 1이요? 전체 제곱을 할 거요? 나와 있는 게 x 플러스 x분의 1이요? 목소리 크지? 크게 제곱을 하지?
네.
그럼 같을까?
아니요.
얘 싸락 뭐요? 얘는 플러스 2지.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 되려면 나 다 해줬어?
마이너스 4. 네.
다 해줬어? 뭐 해야 돼? 한 번은 다 써봐.
네.
자, 그럼 2번 문제 볼게요. 그래도 되나요? 이제 빨리 할게요. 시간 딱 몇 분 남았어? 10분 남았나?
네.
아, 10분 동안 빨리 하도록 할게요. 20분. 자, 2번 문제 가겠습니다. 몇 번? 2번. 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도록이래. 자, x-2 곱하기 3x-1은 a 플러스 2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래. 얘 전개해보자. 시작. 3x 제곱 뭐시기?
그쵸? 나일 때는 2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가 a 플러스 2 곱하기 x제곱. 난 x제곱 등호를 기준해서 x제곱 볼 거야. 얘가 3x제곱이잖아. 그럼 얘가 뭐면 안 될까?
3.
3이면 안 되지. 3이 넘어가면 마삼 되니까 없어지니까. 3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야. 그럼 a가 3이 되려면 뭐일 때 3 돼?
1.
그러면 a가 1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 a값 찾으래. 답 몇 번이에요?
4번.
4번이에요. 됐어요, 안 됐어요? 끝! 어렵지 않게 하자. 자, 3번 문제 갈게요. 몇 번? 3번. 자, x값이 마이너스 2를 해로 갖지 않는 거 찾으랬죠? 자, 그러면 제가 4번 풀어볼 거예요. 답은 4번일 것 같지요? 자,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인수분해 공식, 대각선 공식 해봅시다. 2x, x 어때? 1, 1 이거 어때? 그러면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잖아. 근데 의외로 인수분해가 안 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곱해서 2x제곱, 곱해서 마이너스 1이면 부호가 플러스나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가 나와야 되잖아. 둘 다 뿔뿔이거나 마마일 수는 없으니까. 근데 대각선 했을 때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이니까 절대값이 큰 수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어때요?
네.
쓸 때는 위는 위, 아래 아래 이렇게 쓸 건데 어차피 얘가 0 되고 얘가 0 되는 거 찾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0 되려면 x는 얘가 플러스였으니까 마이너스 얘가 분모분의 분자. 2분의 1이거나 or x는 1이 되겠죠? 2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닌 거 몇 번? 4번.
4번.
됐어요? 자, 4번 해도 되나요? 좀 빨라요?
네.
빠르면 동영상 보세요.
아니요. 네.
자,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는 0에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랬지. 근이 뭐야? x값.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뭐 한다? 대입해. 뭐해?
네.
그러면 도윤아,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뭐 돼? 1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뭐가 돼야 돼? 0. 숫자 더하면 3 마이너스 a가 0 돼야지. a 얼마? 3. A 숫자 말하는 거야. 그래야 너네가 수업하는 거지. A가 뭐 나왔어요? 3 나왔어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자, x의 3x의 제곱이래. 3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는 0의 근이 x는 뭐라 나왔어? 1이지. 서가. 그럼 1 대입해보자. 뭐 돼? 3 플러스 1 플러스 b가 0이지. b 얼마? 그렇죠. b가 마이너스 4라 나왔지. 근데 뭐 하래 두 개?
뭐예요?
엄마? 이런 걸로 냈어? 마이너스 1. 다 몇 번이 있어요? 3번.
3번.
됐어요?
네.
자, 5번 볼까요? 5번. 자, 한 근이 알파라 나왔대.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0인데 x값이 알파라 나왔지. 나 문제 쓰고 시작해도 돼?
네.
나 4번 요거 지워도 될까? 어차피 대입한 거니까.
네.
자, 왜 이유가 있어?
네.
얘 1번부터 문제만 써볼게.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자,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은 0이다. 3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9알파는 마이너스 3이다. 4 플러스 3알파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5다. 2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2는 4다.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은 뭐다? 3이다. 얘를 있잖아요. 이렇게 나왔잖아요. X값이 알파라고. 알파를 여기다 뭐 할까요? 대입해버려요. 뭐 해버려요? 대입해버려요. 여기 있으면 또 내가 또 쓰고요. 안 나오는데. 자, 대입하자. 알파 대입하면 시작! 알파 제곱 마이너스 3알파 플러스 1은 0.
알파 제곱 마이너스
왜 알파를 넣는지 알지? 1번부터 5번까지가 다 알파가 있잖아. 나는 쟤네들이 너무 신기해. 책상만 보는데 어떻게 이해가 될까? 나는 이게 제일 어렵다고 하는데. 자, 그럼 얘거든. 여기 있어 없어? 있어요. 딩동댕. 맞아요. 됐죠? 그 다음 여기 보니까 얘는 알파 제곱이고 얘는 몇 알파 제곱이야?
3 3
그럼 뭐 할까 여기에다가? 3을 곱해. 와, 센스가 있다. 3 곱해볼까? 3 곱해봐. 시작! 3알파 제곱 마이너스 9알파 플러스 3은 0이죠. 근데 얘만 남겨놓고 얘만 넘긴 것 같죠? 얘 넘어가면 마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지울게요. 얘 보자. 알파 제곱만 보고 있어요. 자, 얘는 알파 제곱인데 얘 몇 알파 제곱이래요?
마이너스
그럼 여기에다 뭐 곱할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다 곱할까요? 시작! 알파 제곱 플러스 3알파 마이너스 1은 0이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똑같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얘만 넘기면 되겠죠? 넘기면 얼마예요?
1.
1이죠? 얘가 뭐라고 나온 거야? 1인 거야. 맞아?
네.
그럼 얘 1에다 4 더하면 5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또 얘가 기준이에요. 얘 뭐 한 거 같아요? 2를 곱하죠. 2 곱해봅시다. 시작! 2알파 제곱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2는 0이죠. 그 얘랑 얘랑 똑같죠? 근데 여긴 0인데 얘는 뭐라 써 있어요?
4.
그러면 아니죠. 뭐라 써야 돼? 0. 틀린 거 몇 번? 4번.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 대망의 5번. 얘 뭐라 써 있어? 알파분의 1 분수꼴이지.
네.
무슨 꼴이야?
분수.
무슨 꼴이야? 그러면 이럴 때는 아주 중요해. 이렇게 분수꼴이 나왔으면 이 식을 다 분수 알파로 나눠버려. 뭐로 나눠버려?
알파.
얘를 다 뭐로 나눠버려? 알파로 나눠버려. 분모 이걸로. 뭐로 나누라고 했어, 쌤이? 알파로 나눠. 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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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로 나눠. 알파로 나누면 알파, 나누면 마삼 플러스 알파분의 1은 0. 0을 알파로 나눠봤자. 그럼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1은 마삼만 넘기니까 3. 이건 이렇게 나오는 거야. 무조건 분수꼴이면 뭐로 나눠? 알파로 나눠. 그래서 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해됐어요? 됐어요? 네, 중요해요.
네.
자, 6번 할까요? 말까요?
해요.
정리해요? 아니면 정리는 집에서 해도 되죠? 난 먼저 설명할게요.
네.
시간 안에 못 풀 것 같아가지고. 괜찮아요?
네.
네, 빨리 할게요.
만약에 하다가 안 됐다 이해가. 그러면 남아서 하고 가. 자, 6번 문제 봅시다. 6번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는 0이라고 나왔어 안 나왔어? x는 p하고 x는 뭐라 나왔어? q라고 나왔지. 문제에서 p의 제곱 마이너스 4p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1이라 나왔고 q의 제곱 마이너스 4q 마이너스 3이라고 나왔네. 이해됐어? 그럼 x값이 p하고 q라고 나왔지.
네.
그럼 x에다가 p를 뭐하고? 대입을 해. 그럼 얘하고 얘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2만 넘기면 되겠네. 즉 p의 제곱 마이너스 4p는 뭐가 되는 거야? 는 2가 되겠죠.
네.
다시 넘길게요. 대입해보자. p의 제곱 마이너스 4p 마이너스 2는 0이 x에다 누구 대입했어? p. 뭐 대입했어? p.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그럼 얘만 쭉 넘기면 되겠지. 뭐가 되겠어? 2. 그러면 얘가 2야. 2 플러스 1이 된 거지.
네.
자, 여기에다가도 이제 뭘 넣은 거야? x자리에 q를 대입한 거죠. q 불러봐. 시작. q의 제곱 마이너스 4q 마이너스 2는 0이지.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얘 넘기면 뭐가 되겠어? 2. 그럼 얘가 뭐가 돼? 2 빼기 3이 되겠지. 2 빼기 3을 곱하는 거야. 됐어요? 그럼 더하면 얼마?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럼 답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3. 이렇게 푸는 거예요. 됐어요? 문제를 봐서 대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식을 계산을 해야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는 거야. 답은 몇 번이 된다? 1번이 되는 거야. 7번 해도 될게요. 7번 할게요. 자, 7번 문제 봅시다. 2x의 제곱 마이너스 4x는 x 플러스 3이라 나왔죠. 그럼 x와 x는 이 뒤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것들을 다 왼쪽으로 뭐 하라고 했어요? 이항하라고 했어요. 불러봅시다. 시작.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은 0. 대각선 공식을 이용해서 x값을 구해야 되는 거 맞죠? 왜냐하면 1번부터 5번까지 루트 있어요? 없어요? 없으면 근의 공식이 아니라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야. 뭐가 된다? 인수분해. 그러면 2xx 얘가 3, 1은 3 이렇게 돼야 되고 대각선 큰 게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여기 둘 다 마마하거나 뿔뿔하면 안 돼. 부호가 반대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얘, 얘 아래는 아래. 얘가 0 되고 얘가 0 되는 x값을 찾는 거죠. 그럼 x는 뭐거나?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얘 x는 3, x는 마이너스 2분의 1. 나 근데 이렇게 썼죠. 이렇게 쓴 다음에 x는 이렇게 써도 돼요. 알겠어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틀려서. 얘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써야 되는데 플러스로 쓰는 사람이 아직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야? 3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8번 문제 꼭 나와요. 써있어요? 안 써있어요?
써있어요.
자, x에다가 뭐 대입할까? K 대입하면 돼요. 근이 뭐라고 나왔어? K라고 나왔거든. 여보.